상반기 최대 기대주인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가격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가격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정말 잘 빠진 디자인과 더욱 커진 차체 크기, 그리고 높은 가성비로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은 쉐보레의 소형 SUV인데요. 한국 GM에서 지난 1월 30일 날 진행된 기자간담회에서 올해 1분기 전세계 시장에 트랙스 크로스오버를 출시하면서 높은 판매량을 일으키겠다, 글로벌의 강력한 수요를 충족시키겠다 라고 호언장담했는데요. 이러한 기대를 충족시키고자 한국 GM은 2019년에 크로스오버 생산을 위한 공장 준공에 착수했고 약 9천억 원의 투자를 집행하게 됐습니다. 이런 GM의 커다란 청사진을 믿고 출시 가격이 나오기 전부터 많은 사람들로부터 루머들이 있었는데요. 쉐보레 영업점에서 2천만 원대 초반이라고 했다가 언론기사에서는 2,500만 원부터 시작했다라며 정말 많은 루머들이 퍼졌었죠. 전반적으로 쉐보레 엔트리 SUV답게 가성비 높은 가격으로 등장할 거라는 의견이 모였었는데요. 뚜둥! 22일 쇼케이스 전 홈페이지에서 먼저 가격이 유출이 되었습니다. 사실 정식 가격 공개 전까지는 확실치 않지만 이 가격이면 경쟁 차량은 모두 압도적으로 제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마 여러분은 그래도 진짜 싸게 잘 나왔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고 1,000만 원대가 아닌 게 아쉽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사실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경쟁 차량인 현대차의 코나를 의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재 코나가 2,400만원대에서 시작을 하는 것을 고려하면 2천만원 초반대라는 것은 확실히 경쟁력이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기존의 코나 풀옵션가가 4천만원에 육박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질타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성비가 높게 나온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더욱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마도 쉐보레는 올해가 국내 시장 흑자 전환의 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많은 고심을 했을 것 같네요. 사실 많은 분들이 2천만원 초반대라고 기대하신 이유는 그간 소형 SUV 카테고리에서 현기차 외에 선택지가 없었기 때문인데요. 많은 분들이 드디어 코나는 당연하고 셀토스까지 잡을 수 있겠다라고 기대를 하실 것 같네요. 곧 국내에 출시될 모델은 1.2리터 가솔린 터보 단일 구성이고요. 연비는 17인치 휠 장착 기준 리터당 12.7km입니다. 소형 SUV치고 상당히 큰 축에 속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으며 전장 4537, 전폭 1823, 전고 1560, 휠베이스 2700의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쟁 모델인 코나보다 무려 전장이 180mm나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하리라 예상되는데요. 더군다나 이전 모델이 깜찍한 모습이었다면 이번 신형은 180도 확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었죠. 소형 SUV에서 쉽게 볼 수 없는 과감하고 날렵한 느낌의 dual port 그릴과 분할형 헤드램프가 정말 인상적이죠. 측면과 후면부 역시 트레일 블레이저에서 느껴지던 스포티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실내 역시도 많은 변화가 생겼는데요. 최근 쉐보레 인테리어 스타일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이쿼녹스 EV에 적용이 되었던 8인치 계기판과 11인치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를 통해 보다 세련된 공간을 제공하고요. 제트 터빈을 형상화한 원형 송풍구는 생각보다 트랙스의 실내에 잘 어울리는 듯 하네요. 함께 트레일 블레이저에 있던 D컷 steering wheel이나 기어 레버 등이 그대로 적용되었으며 trim에 따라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열선 steering wheel 등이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최근 미국 CNBC에서 쉐보레는 이번 트랙스 신형을 통해 소형 크로스오버 segment에 대해서 시장 점유율을 10% 이상 끌어올릴 것이라 호언장담을 하였는데요. 출시가 코앞으로 다가온 쉐보레 트랙스, 드디어 가격까지 공개되었습니다. 과연 쉐보레의 말대로 시장 점유율이 급상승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또 현재 소형 SUV 시장 내에서 트랙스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판매량 1위는 셀토스이고 2위는 코나, 3위는 니로, 4위는 XM3, 5위는 베뉴인데요. 과연 이번 신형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몇 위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드디어 오랜 시간 기다린 끝에 공개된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가격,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만족스러운 가격이신가요? 아니면 다소 실망스러운 가격이신가요? 여러 의견, 여러분의 생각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은 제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